아치네 집.
안녕, 내 이름은 아치라고 해. 다들 알다시피 내 성은 양이라고 해. 지금부터 내 얘기를 한번 들어볼래? 나는 가난한 농촌 어느 집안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어. 그래서 아, 나이도 젊은데 시골에 박혀가지고 인생이 너무 지루해. 텔레비에 나오는 그런 연예인 같은 사람들처럼 나도 휘황찬란하게 살고 싶은데. 그래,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야지. 자, 아빠, 엄마, 누나!
왜?
왜? 왜 불러?
나도 내 인생을 제대로 살고 싶어요. 막 이런 천구정도 살고 싶지 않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살 건데?
아버지가 놔주려고 빼놨던 재산, 그거 지금 저한테 주세요. 그럼 제가 알아서 할 수 있어요.
너 제정신이니?
어차피 어차피 줄라 그랬던 건데 지금 주시면 뭐 어때? 아, 빨리 주세요. 그러지 말고.
너 미쳤어? 네 나이가 몇인데 벌써 재산 타령이야.
어허, 누나는 끼지 말고.
자, 자, 조용히들 해봐. 사실 이 아빠가 너 주려고 조금 모아둔 돈이 있다. 너 결혼하면 주려고 그랬는데 이거라도 괜찮다면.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야, 너 거기 안 서? 여보, 정, 제정 오늘 오늘 왜 이래요? 오늘 왜 이래요? 저 돈이 어떤 돈인데 쟤를 혼자 저렇게 돈을 주고 가요?
난 아치를 믿어요.
아니, 아니 그래 아무리 그 저기
좋아, 좋아.
도, 도시의 밤.
땡요! 땡요!
어, 여기 핸섬 보이. 일로 와, 일로 와.
물? 물이야? 무슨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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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니, 나만 믿고 따라와.
대박 대박. 춤추는 거 봐요. 여기가 무릉도원 천국이네. 와, 여기가 천국이야.
양아치! 너 여기가 무슨 천국이야? 너 이래서는 안 돼.
야, 여기가 천국이지. 야, 어, 이런 땅에 언제 놀아보겠어?
무슨 소리야? 저리 가, 이 악마야. 너 정말 정신 좀 차려.
야, 요즘 돈만 있으면 여자가 꼬이는 세상이야. 그래, 돈 많잖아. 뿌려, 뿌려. 네 세상이야.
내가 결심했어. 오늘 여기까지 온 김에 그 짱나게 놀아보는 거야. 어? 나 돈 많은 남자. 어? 나 돈 많은 남자. 대박. 나 돈 완전 많아.
나이트클럽에 처음 오셨나봐요.
아, 예, 예.
저랑 같이 춤추실래요?
아, 춤이요? 아니, 나 잘 못 추는데.
백화점.
아이고, 잘한다, 야. 오늘 저 백화점 나왔네. 우리 이제 먼저 딱 어울린다. 딱 맞아, 딱 맞아. 아, 최고야.
오, 백화점, 백화점. 아, 야, 야, 백화점. 와.
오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백 이거. Oh my baby 신상. 이거 완전 판타스틱이다.
도보리.
눈한테 착착 감기지 않아? 너무 예쁘다.
어머, 손님, 손님한테 딱이네요.
진짜요?
아, 너무 너무 예뻐요 진짜. 요즘 신상이에요. 딱 언니 거네, 딱 언니 거.
마음에 들어? 이거 얼마예요?
이백만 원이에요. 무이자로 해드릴게요.
아, 무이자 말고 나 돈 많은 남자야. 일시불. 가자 가자 가자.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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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딱 나는 딱딱이야.
이 옷, 이 옷, 이 옷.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 이 옷 수많은 꽃들의 완전 대박.
이거 이면 딱 맞겠다.
딱 내 건데?
손님, 거기다가 이 선글라스까지 같이 하시면 언니 진짜 대박이야.
오빠, 이거 오빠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 이따.
커플룩 하면 어떨까?
색깔은 다른데 커플로 괜찮지? 어, 괜찮지? 어.
입어볼까?
입어볼까?
아이고, 잘 어울린다. 너 딱 맞다, 너희들이. 돈 벌어졌어.
어, 판타스틱. 어, 야.
이렇게 판타스틱할 수가 없다, 그치? 잠시만.
또 뭘 더.
오빠, 우리 커플 반지가 없잖아.
오백 헤어스 된 거야.
반지 하나 주면 안 될까?
어서 오세요. 커플링 하시게요?
네. 여기서 제일 이쁘고 비싼 걸로 해주세요.
커플링은 이게 단데 이거 요즘 잘 나가는 신상이에요.
어, 자수가 얼마 안 남았는데 돈이 어떡하지? 망했다. 돈.
야, 지금 돈이 문제야? 여자친구가 저렇게 반지 사고 싶어 하대잖아. 빨리 사줘야지.
아저씨야, 너 지금 장미한테 끌려다니고 있어. 너 그 돈 다 쓰면 어떻게 생활하려고 그래?
야, 야, 인생 한 방이야. 그냥 가는 거야.
제발 가족을 생각해. 정신을 차리라고.
빠바밤 빰빠밤 빰빰빠바밤.
그래, 결심했어. 인생 한 방이지. 그래.
오빠, 이 반지로 하자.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좋다, 야.
이걸로 주세요.
근데 이게 좀 비싼데.
아, 비싼 건 상관없고 나 돈 많은 남자니까. 이거 가져. 나머지는 가져요. 어.
아, 예, 감사합니다.
가자. 맛있어 보인다. 야.
가자, 가자. 다들 먹고 이제 장사해야 돼, 가자. 아이고, 어디 가냐?
며칠 후.
아!
네가 대박이다.
아, 오늘도 또 힘든 하루였어. 아, 편지가 왔는데 뭔가 카드 명세서. 난 돈 많은 남자니까 많이 썼겠지, 그치? 얼마 썼나 볼까? 오.
근데 주자 보면 안 되니? 오메, 오메. 아이고, 자꾸.
여보세요?
오빠, 나야, 장미.
어, 어, 장미야, 어.
오빠, 나 오늘 랍스타가 땡기는데 우리 랍스타에서 사 먹자.
랍스타?
응.
어, 랍스타?
응.
아, 그래, 그럼 항상 보던 대로 나와.
알겠어.
아, 망했다. 어, 장미야. 어, 야, 이 거울 대박이다.
오빠. 응? 오빠, 가자. 랍스타 먹으러.
아니, 오늘 랍스타 말고 순댓국, 순댓국.
어?
순댓국, 순댓국.
랍스타.
아이, 실은 다 쓰고 얼마 안 남았네.
그래서 날 지금 순댓국집으로 데리고 온 거야?
어, 그치.
우리 헤어져. 오빠, 너 사실 오빠 돈을 사랑한 거지 오빠 사랑한 게 아니야. 우리 그만 만나자.
어, 야, 가지마, 장미야.
어, 이거 안 나.
아, 대박! 아! 아! 아직 돈 좀 남았는데.
서울역.
아, 아우, 서울역.
서울역.
아씨, 여기 내 자리야. 내 자리.
엠티 와! 이쪽 플랫폼에 이쪽으로 가자.
엠티.
어, 야, 조심해. 야, 조심해, 조심해. 어, 어, 장난 아니다.
더러워. 바다가 우릴 불러.
엠티.
어, 장미야!
어, 이거 무슨 거지야?
뭐야, 아는 사람이야?
어? 아니, 내가 이런 거지를 어떻게 알겠어. 어, 이 돈이라는 거 떨어져라.
어, 육백삼십 원. 아. 아, 내가 괜히 엄마 아빠 말도 안 듣고 돈 들고 나가 혼자 아 도시로 올라와서도 이 개고생을 하는구나. 엄마 아빠 말 잘 들을걸. 아, 보고 싶다 엄마. 엄마, 엄마.
아치야, 그래 늦지 않았어. 너가 분명히 잘못은 했지만 용서를 빌고 돌아간다면 분명히 맞아주실 거야.
무슨 용서야. 맞아주시긴 네 맞아 죽어 그러다가.
소리야, 양마야. 아니야, 분명히 너가 돌아왔다는 사실 하나로 기뻐하실 거야.
야, 니 그냥 가서 가면 하인이나 되지. 무슨 집이야 집은. 또 가면 또 지루한 삶이 반복될 거라고. 그냥 다시 또 대출해서 또 돈 쓰고 하란 말이야.
대출.
대출 이런 거 있잖아. 어떤 거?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몰라? 대출. 대출. 빰빠밤
빠빠밤 빠빠밤 빠밤.
그래, 결심했어. 대출은 좀 아니고 엄마 아빠한테 가야 되겠다.
아치네 집.
아, 맞아 죽을 텐데. 아, 아, 아,
거기 누구세요?
어. 아버지, 저 아침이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누구야? 우리 아치아니. 아이고, 여보, 나와봐. 아치가 돌아왔어.
어? 아치가? 아, 아치? 어머, 아치? 아치 왔어? 아치.
너
나 내가 왔어.
왜 지금 와? 돈 가지고 도망갈 때가 왜 지금 와?
아버님 죄송합니다. 돈 다 써버렸습니다.
아유, 잘 왔다, 잘 왔어. 괜찮아, 잘 왔어. 여기 와서 씻고 쉬고 있어라.
아빠, 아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빠 제정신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돈이 없던 돈인데 그걸 다 쓰고 왔어.
죄송합니다. 제가 이 집에 아들이 될 자격도 없는 거 잘 압니다. 이 집에 일꾼으로라도 들어갈 테니 저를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래 그래 그렇게 나와야지.
아니다, 아니다. 우리 아치가 이렇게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얼마나 기쁜 일이니. 잘 왔어. 잠깐만 기다려봐라. 자, 우리 아치가 아주 예쁘게 살아 돌아왔으니까 오늘 이거 잡아먹자. 오늘 이거 잡아먹자.
아니 오늘 왜 이래요?
그러니까 아빠 소까지 잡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나는 맨날 집에서 농사일도 돕고 밤새서 대학 간다고 공부한대. 나한테 닭 한 마리 잡아준 적 있어?
너는 나랑 항상 같이 있었으니까 내게 다 네 것이 아니니. 하지만 우리 아치는 나가서 죽었을지도 모르고 잃었을지도 모르는 우리 아들인데 네 동생이 살아 돌아왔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기뻐해야 할 일 아니니?
그래도 그래도 우리 쟤 우리 십 년, 십 년을 키웠는데.
자, 울지 말고 지금 이런 소가 중요하니 우리 아치가 중요하니?
아니 얘가 그래도
빨리 우리 잔치를 준비하자.
아버지, 이 못난 아들 용서해 주시고 다시 아버지 아들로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세상은 제가 돈이 있을 때는 제 편이 되어주셨고 제 능력이 다 없어졌을 때는 모두 다 제 곁을 떠나갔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만은 제가 어떤 다른 길로 나아갈 때마다 그래도 저를 기다려주시고 끝까지 저를 붙잡고 놓지 않으시는 단 한 분이십니다. 누구보다 저를 반겨주시고 품어주시는 단 한 분 아버지 사랑합니다.
쳐주세요.
자, 차렷! 경례!